오! 숲속에서? 기리 트레이너의 말을 안 들을 순 없지. 포켓몬 5세대를 먼저 해야 되나? 픽셀몬도 은근히 많잖아. 아, 이제 포켓몬도 슬슬 시작을 해야 될 텐데 대체 뭐부터 시작해야 되지? 거다이 멜메탈? 포켓몬 홈이랑 포켓몬고랑 이제 연동이 된다고? 역습의 뮤츠는 또 뭐야? 드디어 그 녀석 차례구만. 세레비아, 이제 너 필요 없어. 나 1575 받을 거야. 이상한 소포를 받는다. 아, 시리얼 코드 이거다. 정글의 자루도? 8세대 신규 환상 포켓몬 자루도가 나왔습니다. 잠깐만, 근데 생긴 게 왜 이래? 무리지어 밀림에 산다. 매우 공격적이라 숲에 사는 포켓몬들에게는 두려움의 대상이다. 나쁜 원숭이? 이게 여우 원숭이 모티브라고 하던데? 오, <laughs> 원숭이야 뛰는 거 봐. 오, 왜 그래, 왜 그래. 능력치가 3V? 다시 받으면 다르겠지? 얘는 다를 거야. 몸에 난 덩굴이 끊어지면 토양의 영양분이 되어 숲의 식물들을 성장시킨다. 아, 저게 덩굴이야? 능력치 제발. 오! 4V? 자, 그 다음은 정글의 세레비? 잠깐, 얘도 덩굴인가? 그냥 이로치인데? 아, 어버이가 정글. 이게 이로치 색깔이 훨씬 이쁜데? 맞다, 그리고 특전 모자도 따로 있댔는데? 이 누나 맞나? 어? 어라, 그 포켓몬은? 깜짝 놀라는 거 봐. 이 누나 개봉 취소된 건 줄 알았나? 갑옷 고사하고 가라르 지방 어디에도 없는 포켓몬이야. 자루도를 만나게 해준 보답이야. 받아줘. 오리지널 디자인의 모험 캡을 손에 넣었습니다. 수많은 포켓몬과 만난 소년의 모자야. 아, 이게 극장판 너로 정했다 캡 그건가? 잠깐만, 이러면 피카츄도 받아야 되겠는데? 안 되겠어. 오리지널 캡의 피카츄. 와, 이게 한글 공식이야? 지우 피카츄를 손에 넣었습니다. 오, 엄청 반짝거리네. 기추야, 일로와. 잠깐만, 근데 왜 이렇게 기운이 없어? 능력치 얼마나 나오는 거지? 지우 피카츄 원래 이거 맞아? 아, 근데 이게 문양이 다른데? 호연 캡의 피카츄? 아, 이거는 약간 몬스터볼 느낌이네. 오, 얘는 좀 기운이 넘치는데? 무료 배포라서 그런가? 안 되겠다. 이거는 다르겠지? 오, 이거다! 너로 정했다 캡의 피카츄. 오, 됐어, 이거야. 이제 8세대부터 9세대, 10세대까지 같이 달리지 않았지? 깔맞춤된 내 기추라면 다를 거야. 역시 이게 기추지. 이거 말고도 근데 엄청 많던데? 아, 이게 일주일마다 하나씩 공개되는 거야? 드디어 얘네 둘이 연동이 된다고? 와, 진짜 오랜만이다. 옵션으로 들어가면 되나?
오, 뭐야, 배틀까지 생겼네? 고급 설정 이건가? 잠깐만, 여기서 연결하는 거 아닌가? 연동되는 게 맞나? 오! 포켓몬고와 연동 예정. 이거 공지 뜬 지 얼마 안 됐는데? 페이크다. 그러면 이거는 됐고. 아, 극장판 이거였어? 역습의 뮤츠. 아, 이게 그거구나. 잠깐만, 이거 블루시티 동굴에서 잡았던 거랑 다른 건가? 지우의 리자몽은 또 뭐야? 단델 거랑은 또 다른가 이게? 어보이가 지우? 이거야. 와, 이게 얼마만이야? 오, 됐다. 와, 이걸로 얼마 만에 받는 거지? 2년 만이지 않나? 역습의 뮤츠 맞아? 70레벨에 체력이 449? 90레벨보다 체력이 훨씬 높네? 와, 이거 능력치 봐. CP가 10,000이라고? 이거 노력치랑 이거 풀로 다 돼 있는 건가? 오, 잠깐만, 왜 느낌표 떠있지? 배리어는 또 쓸 수가 없어? 아, 어버이가 박사로 돼 있네? 그러고 보니까 이거 소드로 옮기니까 능력치가 똑같아졌네? 렛츠고에서 쓸 때만 그렇게 센 거야? 안 되겠다. 기브야, 새로 받자.
나는 누구인가? 나는 무엇을 위해 만들어진 건가?
뮤츠야, 왜 그래? 코드로 받았다고. 기브야. 와, 이거 비술 진짜 오랜만이네. 레드가 그대로 있으려나? 블루는 레벨이 낮아서 안 되겠다. 와, 레드야, 얼마만이냐 이게? 과연 극장판에서만큼의 파괴력을. 지금 역습 뮤츠를 무시하는 거야? 안 되겠어. 레드는 이쪽을 보고 몬스터볼을 주었다. 2년 만에 레드와의 rematch 출동합니다. 이거 예전에도 괴물 하나 만들어서 all kill 했던 것 같은데 이번에는 역습이다. 아, 80 레벨 차이가 좀 나는데 괜찮으려나? 어우, 메가진화도 되네? 이번에는 사탕 없이 극장판 힘으로 눌러버리겠어. 진짜 나 한방 나는 거 아니야? 라프라스 기본 세트으로는 힘들 것 같아서 번개 가지고 왔어. 뮤츠. 야, 메가폰? 잠깐만, 야, 이건 아니잖아. 헉, 제가 저걸 왜 가지고 있어? 뿔 달려서 그런가? 게임이라서 밸런스가 엉망이야. 명상을 해서 극장판의 파워를 되찾겠어. 감히 최강의 포켓몬한테! 좀만 견디면 돼. 이 뿔 달린 녀석이 유니콘인지 아나. 오, 6랭크업까지만 참으면 돼. 잠깐만, 메가폰. 역시 명상을 할 때마다 극장판의 힘을 회복하고 있어. 이것만 견디면. 잠깐만, 좀 불안한데? 극장판의 그 포스가 아니야. 괜히 레드가 아니구만. 그래서 이걸 가지고 왔지. 이거야. 이거 극장판에 레드 나왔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 야, 그만 자고 일어나. 말 들으라고. 이거 렛츠고에서 몇 번 자는 거냐? 오, 됐다. 오, 야, 큰일 날 뻔했어. 이거야. 지가 말이야. 어디서 뮤츠님한테.
잠깐만, 좀 불안한데 얘는? 안되겠다. 매진을 먼저 써놓고 자는 거야. 아무리 역습의 뮤츠라고 해도 기리 트레이너의 말을 안 들을 순 없지. 잠이 들어 건강해졌다. 잠깐, 깨물어 부수기? 전부 다 카운터 갖고 있는데? 오, 이거 엄청 단단해. 됐다. 3랭크 up이지 않나? 가라! 이거다! 간다! 아, 좀 그만 좀 써. 아, 제발 끝내자고. 이건 못 버틸 거다. 괴력몬? 최대로 끌어올리는 거야. 역습의 잠재력을 끝까지 올리는 거야. 파광? 오, 격투 안 붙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근데 얘가 이걸 왜 써? 역습 뮤츠로 제대로 돌아왔어. 이제 진짜 역습이 뭔지 보여주지. 건드리기만 하면은 잠만보 못 자게 깜짝 놀래켜줘야 되겠어. 극장판의 포스 번개를 만들어주마. 마지막엔 아, 이상의 꽃. 오! 오, 너도? 와, 이거 오랜만이네. 에이, 거다이 나왔는데 무슨 메가진화야. 레드야, 너 한물 갔어? 이제는 왕관의 설원이야. 레드는 물러갔다. 그러면 이제 리자몽은, 아, 이건 또 소실이야? 지우의 리자몽. 바로 거다인가? 바로 50레벨에.
쓰레기는 제거해야 돼.
잠깐만, 지구 던지기 원래 가지고 있는 거 맞아? 그러면 얘네 네 마리를 딱 쓸 수 있는 곳이 요거다. 어? 여기도 단대리 나와? 챌린저 단대리 전력으로 상대하겠어. 킬가루도 거대 콧뿌리? 자루도랑 기추가 출격합니다. 8세대부터는 기추도 이거 쓸 수 있네. 헉, 잠깐만, 야습 먼저? 조심해 조심해. 기추야! 와, 기추 쓰기 힘든데 이거. 자루도 디디레에서 좋았어. 어, 불인데? 오, 깔끔해. 와, 렛츠고 온 것 같다. 기추야 가자. 와, 녹았어. 단데레 리자몽이랑 미러전도 괜찮겠는데? 단데레 리자몽은 거다이. 기추야, 우리도 할 수 있어. 지우 피카츄긴 하지만 기추도 다이맥스로 올라갑니다. 거다이 할 때 말하는 게 다르다. 잠깐만, 거다이 요금 이게 문제야. 안돼, 루도야. 아, 전용기 써야 되는데. 다이 썬더 녹여버려. 찍어. 오, 대박. 잠깐만, 기추 괜찮은데? 왜 이렇게 세? 마무리는 리프스톰. 레비아 처리해. 마임 꽁꽁의 고릴타, 암해머, 화염방사. 머리랑 북 태워버려. 왜 남았지?
깜짝이야. 얼다바람. 안돼! 제발 루도야 버텨! 오, 큰일 날 뻔했다. 오, 맞다. 딱 좋아. 전용기가 체력이랑 모든 상태를 회복한다고? 이거 사기 아니야? 정글일? 오, 숲속에서? 이거 뭐야? 베놈이야? 아, 등에 저 뾰족 튀어나온 게 덩굴이었어? 와, 대박이다. 엄청 많이 차네. 좋았어. 스톤 샤워 가자! 오, 에이스번도 있다. 이번엔 지우다. 지우의 리자몽은 안거다이. 사실 두 번째 판이긴 하지만 괜찮아. 제대로 농락할 수만 있다면. 오, 일렉트릭 볼. 암에 뭐 들어가. 정글정글 해머. 거기다가 지우자몽아 한 방에 처리하는 거야. 깔끔하게 마무리하자구. 이거지. 역시 더블에서도 안 되는구만. 자, 요렇게 멜메탈이 풀리지 않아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어느덧 왕관의 설원이 3주도 남지 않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포켓몬은 5세대가 될지 픽셀몬이 될지 왕관의 설원 전에 돌아오겠습니다.